혹한의 땅 무진장의 지붕 덕유산. 산악인들 사이에서는 겨울에 꼭 등반해야 할 산으로 꼽힌다죠. 겨울 덕유산만 7번째라는 부부는 눈 소식에 서둘러 덕유산을 찾았답니다.
덕유산은 저희가 매년 찾는 것 같아요. 매년 눈 보러 오는 곳. 눈이 정말 아름다운 산.
눈이 저희가 눈산을 여러 군데 가긴 했는데 덕유산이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 보고픈 님 버선발로 마중 나가는 기분. 설천봉에서 출발해 향적봉을 거쳐 중봉까지 오를 예정입니다.
아이젠을 차야지 발이 미끄러지지 않아요.
완전 무장은 겨울 산행의 기본.
아이젠도 해주고 하니까 좋으시겠어요?
<laughs> 네, <laughs> 다정한 남편이네요. <laughs>
아내 먼저 챙기는 다정한 남편 맞습니다. 중무장했으니 출발해 볼까요?
1년 만이네.
1년 만이야.
아, 1년 만 아니지.
매년 같은 산을 오르는데도 매년 가슴이 뜁니다.
아, 1년
겨울산의 장미.
만. 포도벽 소리.
동심을 깨우는 눈 밟는 소리. 그 위로 자태를 드러내기 시작한 설경은 앞으로 펼쳐질 향연을 기대해도 좋다는 예고편.
덕유산은 언제 와도 좋은데 특히 겨울에 오면 정말 좋아요. 왜냐면 이 눈이 와도 남다르게 오고, 눈이 왔을 때 눈꽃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곳이에요.
덕유산은 눈꽃 왕국이죠.
겨울왕국.
<laughs> 겨울 왕국.
<laughs>
정말.
설천봉에서 향적봉으로 향하는 600m 등산길에 하얗게 내려앉은 서리꽃은 자연이 빚어낸 예술작품.
눈꽃 여기.
여기 너무 예쁘다.
야, 이게 역시 덕유산 랜드마크지. <laughs> 눈꽃 터널.
와. 오.
아, 그래, 보네. 너무 좋다.
어.
못 볼 줄 알았어.
여기 봤어.
빙수 같아, 빙수.
<laughs> 눈꽃 빙수.
아.
<laughs>
해발 1000m 이상에서 혹한의 추위를 견뎌내야만 핀다는 눈꽃. 덕유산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죠.
오!
장난 아니야.
아, 바람 너무 세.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답게 몸을 못 가눌 정도로 거센 바람도 덕유산의 트레이드 마크. 덕유산 눈꽃의 바람결 무늬를 빚어낸 예술가가 바로 이 바람. 구름마저 휩쓸고 가던 바람은 어느새 또 하나의 눈꽃을 피웠습니다.
향적봉에서 보는 전경은 진짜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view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올라오면은 정말 이 첩첩산중 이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아, 그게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덕유산 최고봉 향적봉의 비경을 눈에 담고 나면 자석에 끌리듯 들렀다 가는 향적봉 대피소.
번호 거기에 들어있어.
덕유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오늘 메뉴는 뭘 준비하셨어요?
아, 오늘 메뉴요? 오늘 메뉴는 새해를 맞이해서 제가 떡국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오, 맛있겠다.
아, 야, 닭 봐, 닭.
<laughs> 고기.
응.
향적봉을 찍어야지 곤돌라를 탈 수 있어.
대박.
맛있나.
평범함도 특별하게 느껴지죠.
아니요, 저희 안.
난 두 개씩 먹을 거야.
응.
<laughs>
3시간 차를 거기다 두고요.
그 맛엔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요, 저희 산악회가.
진짜 맛있다.
응.
<laughs> 행복하지?
5성급이네, 5성급.
<laughs> 5성급 호텔 안 부럽다.
<laughs>
머리에 얼음이 붙어.
구름 한 점 먹고, 떡 하나 먹고.
음?
그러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는 표현은 이 순간을 위한 것. 덕유산의 눈꽃은 오랜 시간이 빚어낸 아름다움이죠. 그 진면목을 볼 수 있는 다음 코스로 향합니다.
꼭 한번 덕유산에 오시면 향적봉만 갈 게 아니라 여기 중봉도 꼭 들렸다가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봉 아래쪽으로는 덕유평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사방이 튀어있는 그 첩첩산중을 볼 수가 있어요.
중봉으로 가는 길은 발걸음 떼기가 힘든 길.
별사탕, 별사탕. 이거 별사탕.
어머!
아, 이거 봐, 여기 쭈루루루 있잖아.
<gasps> 이거 진짜 무섭다.
그치? 별사탕 같지 않아?
어.
별사탕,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사슴 뿔, 뭐, 순록 그 뿔.
아.
그지?
발길 닿는 곳곳에 예술작품 전시 중입니다.
여기 진짜 예쁘다.
설탕밭 같아, 설탕밭.
그니까.
나무에 엉겨붙은 눈꽃 보석은 장엄함을 더해갑니다. 덕유산의 백미 중봉.
그치? 진짜 맑아, 날씨가.
다 보여.
중봉에 올라야만 비로소 보인다는 이 부부의 명소는 바로 사방이 탁 트인 덕유평전. 능선길은 천상의 길이라고 불린답니다.
덕유평전은 거기를 걸어본 사람들은 다 느낄 거예요. 뭔가 여기 신선이 걷는 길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 길은 정말 뭔가 아, 이 세상 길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황홀함을 주는 그런 길이에요. 와, 저기 아래 눈이 날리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360도로 해 들어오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 길이. 덕유산 길을 한번 같이 걸어가시죠.
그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너무 예쁘지? 그지? 어.
우와. 이거만 보면 무슨 에베레스트 같지 않아?
그러니까.
덕유산 아이스크림 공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진짜 짱인 것 같아.
짱이다, 짱.
이야. 아, 진짜 오늘 딱 마지막까지 진짜 완벽했다.
날씨가 너무 딱 좋았지.
아.
아, 좋다, 좋다. 가자.
부부에게 겨울 덕유산은 그 자체가 예술이었습니다.